자, 반갑습니다. 손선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보자. 월요일, 예, 월요일 출조네. 월요일 출조. 월요일 출조 나와서 나와서 예, 고기를 잡고 있습니다. 자, 보자. 어, 우리 사모님 한 마리 잡고 계시네. 예. 올라옵니까, 사모님? 아, 아닌갑다, 아닌갑다, 아닌갑다. 예, 아닌갑다. 아, 이쪽 보시면은 어, 일단 오늘은 쿨러를 안 모았습니다. 안 모으고, 어, 어, 뭐 한번 순회, 예, 순회를 한번 하는 걸로 해가지고, 어, 여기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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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옵니다. 자, 우리 사장님. 자, 어, 예, 고등어였습니다. 고등어. <laughs> 고등어도 씨알 괜찮네요. <coughs> 자, 앞에 루어하신 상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이구야, 씨알이 큼직큼직하게 들어와 있네. 방금 잡았네요. 자, 날개 딱 움직임 보이지? 예. 어, 또 큼직큼직하다. 이거는 바닥에 살짝 한번 깔아보고. 저 명암을 넘습니다. 보이지? 명암을 넘고, 마리수는 뭐 큰 것만 골라 잡으시나니까, 예. 좋아 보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상임도 한번 볼까요? 여기 상임도, 자, 자, 아까 자, 요 정도가 많이 보이네요. 자, 어, 됐고, 어머야. 자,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부부조사님. 자, 키티가 예쁘니까 키티부터 보러 가겠습니다. 아, 아이스박스에 키티가 붙어있네요. 자, 조금 전에 고등어를 잡으신 상임의 쿨러입니다. 자, 요게 평균 사이즈고요. 이 와중에 예, 한 이 퍼센트대에, 이 퍼센트대에 큰 씨알이 보여요. 그거는 진짜 어복, 예, 어복으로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로, 일로 가볼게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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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우리 상이 아까 못 자고 계셨는데, 바늘이, 자, 어, 바늘이 보시면은, 예, 이게 바늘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바늘이 엄청 큽니다. 바늘이 먼바다 이 호? 뭐 이런 바늘 같은데, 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바늘이. 요거 들고 오시면 안 돼요. 예, 요거 들고 오시면은 내만갈치는 입에 다 못 였습니다. 못 여니까 바늘은 좀 작은 걸로, 예, 작은 걸로. 저는 지금 먼바다 일 호를 하고 있으니까요. 예, 일 호를 해주시고. 다음에 사장님 이 미끼 어디 샀습니까?
아, 미끼가 재고입니다. 재고.
예?
재고입니다. 재고.
알고 있어요.
예, 재고입니다.
별로 안 좋아요.
예, 별로 안 좋은데 선전하셨네요.
예?
예, 실력이 있는갑다 상의에. 자, 으쌰. 저도 굵직하게 한 마리씩 들어있습니다. 자, 보신 대로. 자, 어, 음, 고기도 많이 들었네요. 예. 그 다음에 얼음 반 고기 반, 아, 예. 물 반 고기 반이 아니고 얼음 반 고기 반 되겠습니다. 우리 선도 유지를 위해서 얼음을 꼭 삼분의 이 정도, 예, 삼분의 이 꼭 채우셔야 돼요. 사장님도 아까 주무시더만은, 예, 나름, 예, 나름 알지게 잡아놔셨습니다. 자, 아, 그 다음에 여기 오랜만에 오신 우리 정인수 사장님 사진 한 장 찍자고 하니까, 예, 내가 뭐라고 하면서 오늘 나는 안 찍을 기다 하면서, 자, 예, 한 사오십 마리 정도 돼 보이고요. 저기 쿨러는 패스하겠습니다. 오늘 미끼를 너무 크게 썰어 오셔가지고 오늘 실패하셨다고 하니까, 예, 미끼도 주문하시면 돼요. 예, 나도 요 앞에 이제 잘 썰이는 낚시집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사가옵니다. 예.
찍을 거 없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도 찍을 거 없다 해도 괜찮은 사이즈가 또 요 한 마리 또 보이네요. 또 사장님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어, 안 된답니다. <laughs> 자, 지나가고. 자, 우리 여기 사장님도 보이시다. 저, 자, 이 단골 출연하네, 단골 출연. 자, 보시면, 아, 단골 출연. 얼음도 사장님 더 들어가 있어. 예. 자, 여기도, 아, 자, 씨알 괜찮은 게 보이지? 요, 저, 있는데, 손이 한 개 삐랐어요. 자, 이제 메가리 고등어 타임이 된 것 같습니다. 메가리 고등어 타임. 이제 철수를 해야겠지. 오늘 사장님, 오늘 깔창 처음이라면서요.
네.
예. 어떻게? 재밌었습니까?
좋은 스승 엄청 재밌는데요.
예. 엄청 재밌었답니다. 그럼 보이시다. 오늘 대여 때에, 예, 초보 판매, 예, 초보 세트, 예, 초보 세트 가지고 바늘 한 개 가지고 지금 밤새도록 하시지.
네.
예. 이렇습니다. 채비가 엄청 튼튼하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어, 괜찮은 사이즈가 또 있고요. 음, 아이고, 좋네요, 오늘. 예. 오늘 뭐 결코 나쁘지 않은 조항으로 입항하게 되었습니다. 자, 함께 하실 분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 토요일도 정, 아, 토요일 아니구나. 어, 화요일. 아, 화요일도, 예, 정상 출항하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